사탄의 권세 아래 무너진 영혼들, 고질병과 불치병에 갇혀버린 우리, 이 어둠을 깨기 위해 내 삶에 찾아오신 예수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악한 영에게 묶인 영혼을 자유케 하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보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시면서 사도들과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내가 한 일을 할 것이요 나보다 더 큰 일도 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오로지 기도에 힘쓰자 마침내 성령이 임하시고 예수님의 사역 그대로 귀신을 쫓아내고 질병을 고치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어요. 그렇다면 크리스천인 우리들도 당연히 그 일을 해야 하지 않겠어요? 이렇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일어난다는 것을 증명하는 크리스천 영성학교에서 기도훈련 사역 속에 맺어진 열매들을 한 권의 책에 담았어요.
이 체험담을 통해 사탄의 권세하에 사로잡혀 인생의 무거운 짐과 고질병과 불치병으로 고통스러워하는 영혼들에게 한 줄기 희망의 빛을 주고 싶어요.
현대교회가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이유라는 제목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우리는 교회 설교에서 귀신 이야기는 거의 들을 수가 없죠. 어, 교회에서 금기시하기 때문입니다. 목사들에게 귀신에 대해 물어보면 거룩한 교회에 귀신들이 어떻게 범접하며 빛인 하나님의 자녀에게 귀신이 어떻게 들어오느냐는 선문단 같은 얘기만 하고 있죠. 뭐 귀신은 하나님과 같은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고 귀에 들리지 않으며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아요. 예수님과 사도들의 사역의 중심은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들이 일으킨 질병을, 고치, 질병을 고치고 장애를 회복시키는 일이었어요. 귀신 들린 어, 사람 이야기는 많이 나오지만 뭐 그들이 귀신의 정체를 눈으로 보고 뭐 귀로 들었다는 얘기는 없죠. 말하자면 귀신을 공격하는 증상을 보고 그 정체를 알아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현대교회 지도자들은 성경이 아무리 구체적으로 말하더라도 뭐 구린 입을 닫고 뭐 못 들은 채 하고 있죠. 그 이유는 자신들이 귀신의 정체를 알아채는 영적 분별력이 없으며 귀신을 쫓아내고 질병을 고치는 영적 능력이 없다는 것을 아무에게도 알게 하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뭐 그래서 오늘은 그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그들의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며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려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이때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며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느니라. 마태복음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 말씀까지입니다. 예수님께서 간질병 아이를 고쳐준 사건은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죠? 먼저 아이의 아버지가 예수께 오기 전에 제자들을 찾아가 고쳐달라고 주문하였지만 아, 제자들이 고치지 못하자 재차 예수님께 찾아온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지 못하였다고 말하자 예수님의 대답은 기이하기 짝이 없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에게 참으려. 십칠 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이유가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이기 때문이라고 선언하십니다. 말하자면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들이 일으킨 질병을 치유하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믿음이 없고 죄악에 물들어 있기 때문이라고 진단하고 계시죠. 그리고 아이에게 들어간 귀신을 쫓아내시자 비로소 간질병이 치유되었습니다. 그러자 머쓱해진 제자들은 왜 자신들은 쫓아내지 못했는지 그 이유에 대해 예수님께 물어보고 있죠. 그러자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세요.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느니라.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이죠. 아, 더불어 이 사건을 기록한 아, 다른 복음서인 마가복음의 기록을 아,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 말씀인데요. 마태와 마가는 각각 자신들의 방식대로 예수님의 대답을 성경에 기록하였습니다. 마태는 믿음이 없기 때문이라고 말했고 마가는 제자들의 기도의 능력이 부족해서 그랬노라고 말이죠. 믿음과 기도의 능력은 불가분의 관계에 있습니다. 현대교회에서 가르치는 믿음과 다르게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의 공급원은 하나님이세요. 즉 하나님 인정해 주시는 믿음은 기적과 이적으로 드러나는 것으로 증명해야 한다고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더라도 이 산에게 옮겨지라면 어, 기적적으로 옮겨진다고 선포하고 계세요. 이런 믿음은 우리네 교회에서 가르치는 자기확신의 믿음이 아니며 예배의식에 참석하고 교회 봉사를 하는 종교행위를 근거로 믿음을 재는 인본적인 믿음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을 인정해 주셔서 기적적으로 어, 증명해 보여야 합니다. 그렇다면 누가 하나님의 인정하시는 믿음의 소유자가 되겠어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이죠.
히브리서 기자는 성경적인 믿음에 대해 명쾌하게 말하고 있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소유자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믿고 찾는 자라고 말이죠. 하나님을 찾아 만나고 동행하는 수단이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죠. 즉 하나님과 깊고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기도를 말해요. 그래서 평소에 하나님과 깊고 친밀하게 교제하는 기도의 습관을 들인 사람들에게 성령께서 찾아오셔서 성령의 능력을 주시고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을 가슴에 새겨주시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만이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이 일으킨 질병을 치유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고 간질병을 고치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 예, 믿음이 부족하다고 진단한 마태나 뭐 기도의 능력이 없다고 진단한 마가나 똑같은 어, 말인 셈이죠. 그렇다면 현대교회 지도자들과 교인들에게 이 사건을 정해봅시다. 왜 우리네 교회 목사들과 교인들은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들이 일으킨 질병을 고치는 능력이 없는지 말이에요. 그 이유는 기도의 능력이 없기 때문이며 믿음이 없기 때문이라는 게 성경의 진단이죠. 그러나 아쉽게도 현대교회 목사들은 거룩한 교회에 귀신이 어떻게 범접하며 빛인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귀신들이 어떻게 공격하느냐는 새빨간 거짓말로 진실을 덮어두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입을 빌자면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인 셈이죠. 두렵고 떨리는 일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혜는 열심으로 교회를 섬기는 신실한 크리스천이에요. 교회에서는 집사 직분을 받아 교회의 꾸준 일도 충성스럽게 하고 있죠. 그런데 성경을 읽을 때마다 이상하게 생각되는 구절이 있었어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는 대목이었어요. 성경을 깊이 묵상할 때마다 성경에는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소경이 눈을 뜨는 기적이 일어나는데 옛날에는 있던 귀신들이 지금은 어디로 자취를 감춘 거지? 왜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는데 여전히 아픈 곳도 많고 인생이 고단한 거지? 누구도 이해할 만한 대답을 해주지 않았어요. 어느 날 지혜는 우연히 보게 된 유튜브 채널에서 신목사님을 알게 되었고 성령께서 말씀해주신 귀신의 비밀이라는 책을 보게 되었어요. 지금 시대에도 귀신이 다 없어진 것이 아니라 어느 때보다도 극렬히 활동하고 있고 자신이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지 않으니 영적 전쟁을 모르고 싸우지 않고 있어서 귀신의 포로로 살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지혜는 이제 지식에 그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여 이기는 자가 천국을 소유할 수 있다는 성경 말씀을 붙들고 승리할 것입니다. 이기는 자가 되기 위한 필독서, 성령께서 말씀하신 귀신의 비밀.